가을비와 함께한 하루였습니다. 전국 곳곳에 내렸던 비는 대부분 그친 상태지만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저녁까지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서도 서늘함이 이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새벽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과 전라북도, 경상북도 곳곳에는 약한 비 소식 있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도 전국적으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분포가 이어지면서 종일 선선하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겉옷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지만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지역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새벽부터 낮 사이 약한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많진 않겠지만 야외 활동량이 많은 주말인 만큼 외출하실 땐 우산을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곳곳에 비가 그치고 나면 다음 주 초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다만 화요일에 제주도는 비 소식이 있고요. 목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가을비가 내리면서 한층 서늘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늘한 날씨로 인해 감기 걸리기 쉬운 요즘인데요. 가벼운 스트레칭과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